안녕하세요. 오늘도 함께하는 삶의 벗 시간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한 분을 모셨습니다. 수십 년간 노년 진료만 해오신 서울의 한 대형 병원에서 노인 전문의로 근무하셨던 노년 내과 전문의 선생님이신데요. 오늘 이 시간을 통해 건강하게 늙는 법, 그리고 근육을 지키는 것이 왜 중요한지 직접 설명해 주신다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노인을 오랜 기간 진료해온 내과 전문의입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가장 자주 드리는 말이 있습니다. 근육은 돈보다 중요합니다. 처음 들으면 좀 이상하실 수 있지만 이 말을 이해하게 되면 노후 준비의 관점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지금부터 왜 근육이 그렇게 중요한지, 그리고 어떻게 지켜야 하는지 하나씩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제 나도 나이 들었지. 그냥 흘러가는 대로 살지 뭐. 하지만 말입니다. 그냥 나이 드는 건 없습니다. 건강하게 나이 들거나 힘들게 나이 들거나 딱 두 가지뿐입니다. 우리나라 평균 수명은 남성은 여든 살, 여성은 여든여섯 살을 넘었습니다. 그런데 건강하게 살 수 있는 수명은 일흔 세대에서 끊깁니다. 그 말은 많은 분들이 인생의 마지막 십 년 이상을 병상에서 보내거나 누군가의 손을 빌려야만 살아간다는 뜻입니다. 누워만 계셔야 한다면, 스스로 화장실 가는 것도 힘들다면 그게 과연 살아있는 삶일까요? 그런데요, 희망은 있습니다. 의학적으로도 노화는 막을 순 없어도 늦출 수는 있다는 사실. 그리고 그 열쇠는 지금 당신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소개할 내용은 많은 분들이 들어보지 못한 한 가지 중요한 시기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그 이름은 생애 전환기. 이 시기는 사람마다 다릅니다. 어떤 분은 쉰 살에 찾아오고 어떤 분은 일흔이 넘어서야 비로소 시작됩니다. 이 시기를 지나치게 되면 몸의 변화가 빠르게 찾아옵니다. 근육이 눈에 띄게 줄고 기억력도 예전 같지 않고 걷는 것도 점점 어려워집니다. 하지만 반대로 이 시기를 알고 준비한 분들은 팔십이 넘어서도 건강하게 혼자서 밥 차려 먹고 여행 다니고 책도 읽으며 스스로의 삶을 살아갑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질문에 한번 답해 보시겠어요? 여러분은 지금 생애 전환기를 지나고 계신가요? 아니면 이미 놓치고 지나왔을까요? 그리고 육십 대 이후에는 왜 단백질을 먹어도 근육이 잘 안 붙는 걸까요? 예전과 똑같이 먹는데 왜 체력이 더 떨어지는 걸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면 이 모든 궁금증에 확실한 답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당신의 노후 십 년을 바꿔줄 수도 있는 생활 습관 한 가지 꼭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노화를 늦추는 진짜 방법 함께 알아보시죠. 요즘 들어 이런 변화 느껴보신 적 있으신가요? 예전엔 들었던 물건이 더 무겁게 느껴지고 계단 한 층만 올라가도 숨이 차고 밥은 그대로 먹는데 체중이 자꾸 빠집니다. 사실 이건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 게 아닙니다. 우리 몸이 이제부터는 달라질 거야 하고 조용히 보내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 시기를 우리는 생애 전환기라고 부릅니다. 젊은 몸이 노년의 몸으로 바뀌기 시작하는 시점, 누구에게나 찾아오지만 그 시기는 사람마다 다릅니다. 어떤 분은 쉰 살에, 어떤 분은 일흔이 넘어서야 이 전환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생의 전환기가 시작되면 그동안 자연스럽게 되던 일들이 조금씩 힘들어지기 시작합니다. 가장 먼저 달라지는 건 바로 근육입니다. 예전처럼 밥 잘 먹고 운동도 조금 하는데 이상하게 몸이 가벼워지질 않죠. 이 시기에는 같은 양의 음식을 먹어도 근육이 잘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몸이 근육을 만드는 효율이 떨어지기 시작한 겁니다. 그리고 식욕도 변합니다. 고기가 부담스러워지고 배가 쉽게 부르고 장 운동은 느려지고 예전만큼 잘 먹지도 못합니다. 결국 먹는 양은 줄고 근육은 빠지고 체력은 떨어지고 몸은 점점 쇠약해지기 시작합니다. 무서운 건 이 변화가 서서히 오는 게 아니라 어느 날 훅 하고 체감된다는 점입니다. 옷이 헐렁해졌네? 이전 같지 않네? 이런 말이 나오기 시작하면 이미 전환기의 문턱을 넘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걱정만 할 필요는 없습니다. 방법은 있습니다. 누구보다 먼저 이 변화를 알고 미리 준비한 분들은 팔십이 넘어도 건강하게 스스로 밥하고 혼자 여행도 다니고 자립적인 삶을 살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단백질을 먹는 것만으로 충분할까요? 운동을 시작하면 늦지 않을까요? 다음 파트에서는 많은 분들이 놓치고 있는 근육의 진짜 역할, 그리고 근육을 쌓아두는 자산처럼 생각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노후 준비하면 뭐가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 아마 많은 분들이 연금이나 집, 노후 자금을 떠올리실 겁니다. 그런데 진짜 중요한 자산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근육입니다. 근육은 단순히 몸을 움직이는 힘이 아닙니다. 노후의 삶을 지탱하는 가장 중요한 자산입니다.
은행에 현금을 쌓듯 근육도 미리미리 쌓아두지 않으면 꼭 필요할 때 꺼내 쓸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생각보다 더 자주 병원에 눕게 됩니다. 암수술, 고관절 골절, 낙상, 폐렴 같은 질병으로 일주일 이상 침대에만 누워 있어야 하는 경우 매일매일 근육이 빠져나갑니다. 실제로 의학계에서는 누워있는 하루 동안 근육은 일 퍼센트씩 빠진다고 말합니다. 칠 일이면 칠 퍼센트, 열흘이면 십 퍼센트 이상이 사라집니다. 젊을 땐 다시 운동하면 회복되겠지만 일은 여든이 넘으면 얘기가 달라집니다. 한번 빠진 근육은 다시는 예전처럼 돌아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근육이 자산처럼 중요하다는 이유입니다. 돈은 잃어도 다시 벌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근육은 잃고 나면 되찾기 어렵습니다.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은 지금 하루 세 끼를 모두 잘 챙겨 드시고 계신가요? 아침은 건너뛰고 점심은 과일이나 죽으로 때우고 저녁은 간단한 반찬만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 식사는 근육을 갉아먹는 습관입니다. 젊은 사람은 그렇게 먹어도 체지방이 줄어들지 몰라도 노년기에는 체지방이 아니라 근육이 줄어듭니다. 그리고 체력이 떨어지고 관절에 무리가 오고 걷는 게 힘들어지고 결국 일상생활 자체가 어려워집니다. 특히 일흔 이후에는 근육이 빠지면 자립생활이 불가능해지는 속도가 매우 빠릅니다. 실제로 요양병원에 입원한 많은 분들이 처음엔 걷는 게 조금 불편해서 시작됐다가 결국 완전히 누워 지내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부터라도 근육을 모은다는 생각으로 하루 식사와 움직임을 다시 설계하셔야 합니다. 정답은 아주 단순합니다. 첫째, 하루 세 끼 모두 챙겨 드셔야 합니다. 식사를 거르면 우리 몸은 근육을 에너지로 태워버립니다. 특히 아침을 굶는 건 근육에겐 하루를 잃는 일입니다. 둘째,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해야 합니다. 계란, 생선, 고기, 두부 같은 양질의 단백질을 하루에 최소 두 끼 이상은 꼭 드셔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 근육은 쓰지 않으면 무조건 줄어듭니다. 걷기, 계단 오르기, 간단한 근력 운동이라도 매일 반복해서 근육을 사용해야 합니다. 여기서 근력 운동은 무릎에 안 좋지 않나요? 하는 질문도 많으신데요. 오히려 근육이 부족할수록 무릎 관절이 받는 부담은 더 커집니다. 무릎 주변 근육이 단단해야 관절이 받는 충격을 줄여줄 수 있습니다.
결국 근육이 튼튼하면 몸의 움직임도 부드러워지고 자신감도 생기고 노후 생활의 질 자체가 달라집니다. 이제 다시 질문 드립니다. 여러분은 지금 노후 자산을 쌓고 계신가요? 그 자산이 돈만이 아니라 근육도 되어야 한다는 것, 오늘 꼭 기억해 주세요. 다음 파트에서는 연령대에 따라 달라지는 식사법, 그리고 나이 들수록 오히려 더 많이 먹어야 하는 이유에 대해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젊었을 때는 밥 조금 덜 먹고 운동 조금만 해도 체중이 쭉쭉 빠졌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적게 먹는 게 건강이다, 채소 위주로 가볍게 먹어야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곤 합니다. 그런데 이게 노년기에는 오히려 위험한 습관일 수 있습니다. 왜냐고요? 몸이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노년기에는 똑같이 먹어도 근육이 잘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장 기능은 느려지고 소화 흡수도 떨어지고 단백질 섭취도 줄어들죠. 이런 상황에서 나는 소식하는 게 건강한 거야 하고 하루 한두 끼만 드시거나 과일, 샐러드 위주로만 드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드시면 살이 빠지는 게 아니라 근육이 빠집니다. 젊은 사람들은 그럴 때 지방이 먼저 줄어드는데요. 노년기에는 지방보다 근육이 먼저 녹아내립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기력 저하, 낙상 위험, 보행장애, 우울감으로 이어집니다. 그러니까 노년기의 식사는 체중을 줄이기 위한 식단이 아니라 근육을 지키기 위한 식단이어야 합니다. 자, 여기서 구체적인 전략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하루 세 끼는 꼭 드셔야 합니다. 특히 아침 식사는 절대 건너뛰면 안 됩니다. 난 아침에 입맛이 없어요. 강황 물만 마시고 과일 한 조각이면 충분해요 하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그렇게 하면 근육은 에너지원으로 소모되고 오전 내내 근육 손실이 일어납니다. 젊은 사람은 아침을 굶으면 지방이 타지만 노인은 근육이 먼저 타버립니다. 아침엔 밥과 계란 혹은 고기국이라도 꼭 챙겨 드셔야 합니다. 둘째, 단백질은 일부러 챙겨 드셔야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단백질의 흡수율도 떨어지고 필요량은 오히려 늘어납니다. 고기, 생선, 계란, 두부 같은 양질의 단백질 식품을 하루에 최소 두 끼 이상은 드셔야 근육 유지가 가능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단백질만 먹어서는 안 됩니다. 탄수화물과 함께 먹어야 흡수가 잘 됩니다. 흰 쌀밥, 국수 같은 음식이 나쁘다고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오히려 노년기에는 적절한 탄수화물이 단백질 흡수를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셋째, 사람마다 처방은 달라야 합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볼게요. 지나치게 마른 분들, 병원에서 살 좀 찌우셔야 합니다. 소리 들으셨던 분들은 단백질 음료, 당분 많은 식사도 오히려 추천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땐 혈당이 조금 오르더라도 먼저 체중과 근육부터 회복시키는 게 우선입니다. 혈당은 약으로 조절할 수 있지만 빠진 근육은 약으로 채울 수 없습니다. 자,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나이 들수록 덜 먹는 게 아니라 더 잘 먹어야 합니다. 특히 단백질과 탄수화물을 함께 하루 세 끼 정해진 시간에 꾸준히 챙겨 드셔야 합니다. 그리고 개인의 상태에 따라 맞춤형 식단 전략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잘 먹는 것만으로 충분할까요? 안타깝게도 아닙니다. 먹는 만큼 움직이지 않으면 우리 몸은 그 에너지를 지방으로 쌓아둘 뿐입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먹은 걸 근육으로 바꾸는 방법, 즉 노년기 맞춤형 운동 전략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걷기만 하면 된다고 생각하셨다면 생각보다 큰 착각일 수 있습니다. 운동하세요. 이 말 참 많이 들어보셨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매일 걷기 운동을 하고 계십니다. 공원 산책도 하고 아파트 단지를 돌기도 하시고 황토길을 맨발로 걷는 분들도 계시죠. 그런데 이상하지 않으신가요? 이렇게 꾸준히 걷고 있는데도 몸은 점점 더 약해지고 관절은 더 아파지는 느낌이 드신다면 그건 지금의 운동 방식이 내 몸에 맞지 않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사람은 나이가 들면 몸 전체의 기능이 함께 바뀝니다. 유연성도 줄고 근력도 줄고 관절끼리의 협응력도 떨어지게 됩니다. 이런 상태에서 무작정 걷기만 하면 몸에 어떤 일이 생길까요? 무릎이 아프고 발목에 통증이 생기고 허리가 당기고 걸을수록 오히려 더 힘들어집니다. 그리고 병원에 가면 이런 얘기를 듣게 됩니다. 당분간 걷지 마세요. 무리하지 마세요. 이렇게 되면 그때부터 근육이 더 빠르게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지금 한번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과연 제대로 걷고 있는 걸까? 수십 년 동안 의자에 앉아 생활하면서 운동도 거의 안 하고 스트레칭도 해본 적 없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우리의 걸음걸이는 이미 굳어 있고 자세는 무너졌고 관절은 뻣뻣해졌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아무리 열심히 걸어도 운동 효과는 거의 없고 오히려 관절에만 무리가 갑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부터는 제대로 걷기 위해 필요한 운동 전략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유연성 회복이 먼저입니다. 근육 운동보다 앞서 해야 할 건 관절을 풀고 몸을 푸는 일입니다. 스트레칭, 가벼운 요가 또는 필라테스 같은 운동이 도움이 됩니다. 특히 고관절, 허리, 발목, 어깨처럼 평소 잘 안 쓰던 부위부터 천천히 풀어주어야 근육 운동도 안전하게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맞춤형 근력 운동을 시작해야 합니다. 헬스장에 가지 않아도 됩니다. 집에서 할 수 있는 스쿼트나 계단 오르기, 앉았다 일어나기 같은 간단한 동작도 충분합니다. 처음엔 힘들 수 있지만 이 주만 해보시면 분명히 다리 힘이 달라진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무릎이 약한 분들은 의자에 앉았다가 일어나는 것부터 시작하셔도 됩니다. 그것만으로도 훌륭한 운동입니다. 세 번째는 걷기 능력을 회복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그냥 걷는 게 아니라 자세를 바로잡고 발을 제대로 디디고 균형 감각까지 회복해야 합니다. 이건 혼자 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전문가에게 짧게라도 배우는 걸 추천드립니다. 운동처방사, 물리치료사 혹은 필라테스 강사 같은 전문가에게 내 몸에 맞는 걷는 방법을 배우는 겁니다. 그게 나중엔 가장 큰 건강 자산이 됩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이 나이에 무슨 운동이야? 그냥 천천히 살다 가야지. 하지만 그런 말씀하셨던 분들이 운동을 시작하고 몇 달 뒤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몸이 예전보다 더 가볍고 다시 나 자신이 된 것 같아요. 운동은 젊은 사람들만의 특권이 아닙니다. 건강하게 늙기 위한 유일한 방법입니다. 하루에 딱 십 분이라도 좋습니다. 몸을 깨우는 그 작은 움직임이 당신의 십 년 후를 바꿔줍니다. 다음은 몸만큼 중요한 또 하나의 근육, 바로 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치매와 기억력 저하가 걱정된다면 꼭 들어보셔야 할 내용입니다. 치매 나도 걸리면 어쩌지? 한 번쯤은 이런 걱정 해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요, 치매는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생기는 병이 아닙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미리 준비하면 늦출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많은 연구들이 말합니다. 치매는 어느 날 갑자기 생기는 병이 아니라 조용히 서서히 진행되는 노화의 결과라는 걸요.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오늘은 뇌를 건강하게 지키는 세 가지 핵심 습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몸을 꾸준히 움직이는 것입니다. 운동은 단순히 근육만을 위한 게 아닙니다. 우리 몸 전체의 혈관을 건강하게 유지해주고 그 혈액이 뇌로 잘 흐르게 도와줍니다. 실제로 유산소 운동을 꾸준히 한 사람은 치매 위험이 훨씬 낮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많습니다. 하루 삼십 분 정도의 걷기, 가벼운 스트레칭, 숨이 조금 찰 정도의 활동. 그게 바로 뇌를 위한 최고의 투자입니다. 두 번째는 뇌를 자주 사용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뇌 사용이란 그냥 텔레비전을 보는 게 아닙니다. 뇌가 약간 힘들어할 정도의 활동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면 외국어를 배우는 것, 글을 쓰는 것, 악기를 연주하는 것, 수학 문제를 푸는 것처럼 조금은 낯설고 복잡한 작업을 해보는 겁니다. 이런 활동을 통해 뇌는 계속해서 새로운 연결을 만들고 기억력과 판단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사람을 자주 만나는 것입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질수록 뇌는 자극을 덜 받습니다. 말을 하고 대화를 나누고 누군가의 표정을 읽고 반응하는 모든 과정이 바로 뇌를 쓰는 활동입니다. 그래서 사람을 자주 만나고 취미 활동이나 지역 모임에 나가고 종교 활동을 하거나 봉사 활동을 하는 것도 모두 뇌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여든 살 넘은 한 교수님께서 정기적으로 인지기능 검사를 받으셨습니다. 뇌 영상에서는 해마가 반밖에 남지 않았는데 검사 점수는 늘 만점이었습니다. 왜일까요? 그분은 지금도 일본어와 러시아어를 공부하고 책을 쓰고 사람들과 교류하며 뇌를 계속해서 쓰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뇌는 써야 늙지 않습니다. 쉬는 순간부터 퇴화가 시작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세 가지를 동시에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일을 하는 겁니다. 꼭 돈을 버는 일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봉사활동, 동호회, 취미 모임, 아마추어 오케스트라, 글쓰기 모임처럼 사람을 만나고 몸을 움직이고 생각을 써야 하는 활동이면 충분합니다. 일을 하면 몸도 쓰고 뇌도 쓰고 사람도 만나게 되죠. 바로 그게 치매를 가장 멀리 밀어내는 방법입니다.
이제는 나이가 들어서 쉬는 게 아니라 몸과 뇌를 위해 일하면서 사는 시대입니다. 지금부터 당신의 뇌 통장에 조금씩 예금하듯 매일매일 생각하고 움직이고 대화해 보세요. 그게 바로 치매 없는 인생을 위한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이야기 어떻게 들으셨나요? 노화는 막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 속도는 우리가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건 의학적으로도 이미 증명된 사실입니다. 지금 어떤 음식을 먹고, 지금 얼마나 몸을 움직이며, 지금 누구와 대화를 나누느냐가 앞으로의 당신 삶을 건강하게 그리고 오래도록 지탱해 줄 수 있다는 것. 그 작은 선택들이 십 년 아니 이십 년 뒤 당신의 일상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지금 나는 어떤 삶을 준비하고 있는지 한 번쯤 생각해 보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그 고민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다면 지금 떠오르는 누군가에게 꼭 한번 이 영상을 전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어쩌면 그분의 인생도 조금은 더 따뜻해질 수 있을지 모릅니다. 또 함께 이야기 나누고 싶은 생각이나 나만의 건강 습관이 있다면 댓글로 들려주세요. 우리 모두 혼자 늙지 않는 법을 함께 배워가는 중이니까요. 지금까지 삶의 벗이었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도 당신의 곁에 머무를 수 있길 바랍니다.